옵션만 놓고 봤을 때는 제가 생각하기에 유니크활 중에 가장 좋아요. 이 새끼 이거, 아 미안해, 이렇게 이거 만든 새끼 이거 그냥 재밌으려고 만들었어. 자, 첫 번째 이름부터 어려워. 납까마귀의 light crossbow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니까 피해 증가, 치명타, 명중률, 독저항, 생명력, 민첩이 붙어있는데 렙제 9에는 이거보다 좋은 루너드 없잖아. 루너드로 생각을 해도 이 정도 옵션 오는 루너드 없잖아요. 공속이야 원래 느린 거 감수해야 되는 거고, 독저항도 30이나 붙어서 안다 누나 잡으러 갈 때도 좋을 것 같고, 근데 그거 이상은 뭐 엄청난 장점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선혈색의 crossbow. 이 친구는 관통 공격이 붙어있는데 이게 몇 퍼센트짜리 관통인지 모르겠어. 이게 몇 프로인지 알려줬으면은 관통 보고 좀 쓸까 말까 고민을 해볼 텐데, 이 crossbow부터는 보시면 알겠지만 crossbow들도 공속이 정해져 있긴 한데 뒤지게 느려요. 엄청 느려. 하여튼 공속도 다. 그리고 맨땅에서 얘도 내가 봤을 때 큰 장점은 없는 것 같아. 렙제 18이면 더 좋은 거 많아. 18 이 정도면은 개인적으로는 그 보석 3개 박은 게 더 좋아요. 랄룬 3개 박더니 장점이 막 대단한 활은 절대 아닌 것 같아. 물론 나오면은 고맙습니다 하고 쓸 수도 있긴 하지. 저 같으면 이거 쓸 바에 랄룬 3개 받고 쓰겠습니다. 공속도 느리고 crossbow는 좀 천대 받을 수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지옥 발사기. 얘는 무슨 장점을 보고 쓸 수 있나 봤더니 화염 저항력이 많이 올라가네. 자, 엽기활이다. 디아블로 잡을 때 좀 도움이 될라나? crossbow도 루너드랑 비교하던지 랄룬이든 오르투르든 비교해서 장점이 있어야 쓰는데 쓸 이유가 없다는 거지. 공속도 느리기 때문에. 얘도 애매하죠. 그리고 멀궁 repeating crossbow 관통 35%. 관통 100% 맞추려면은, 관통을 100% 맞추려면은 65를 맞춰야 되고, 65면은 그래도 관통 스킬 제법 조금만 찍으면 되니까 요거 하나 보고 쓸만 하긴 하겠다. 스킬도 붙고 마이너스 40이니까 얘도 아마 세팅 좀만 잘하면은 11프레임까지 금방 나올 거거든요. 얘는 괜찮은 것 같아. 얘 멸궁 repeating crossbow는 맨 땅에서 주워서 쓸만한 것 같아. 아까 쿠코 샤카쿠랑 비슷한 느낌인데 완벽한 하위 호환이죠. 관통도 낮고 레벨도 낮고. 그 다음에 링거 브리저. 얘는 상처 악화가 33% 붙어있는 게 눈에 띄고 번개 피해도 제법 잘 붙었네요. 그 다음에 얘는 재미있게도 매찬 확률이 좀 붙어있습니다. 피해 증가도 제법 잘 붙었고 괜찮아 보이네. 생명력도 30 붙었고, 근데 모서리 쓰겠지? 32렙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고름 속에 이 친구는 이게 좋아요. 타격 시 4% 확률로 로렐을 걸기 때문에 저는 얘는, 이 친구는 맨 땅에서 주우면은 쓸만할 것 같아, 원소마가 라고 생각은 하는데 공속이 느려서 애매하긴 한데 요거 하나 보고 써볼까? 라는 생각을 한번 했던 활이에요, 개인적으로. 명중률 보너스도 많이 붙거든요.
명중률 보너스도. 그래서 속사로 롤에 걸고 <laughs> 빙결 화살이나 불화살 쏘면 잘 잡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데 여기서 맹점이 하나 있죠. 롤에 없어도 일반 몬스터는 스킬만 잘 찍으면은 잘 터집니다. 내성몬만 아니면. 그래서 안 쓰죠. 착용 조건이 마이너스 60%가 붙어서 힘이랑 민첩이 이 정도밖에 안 붙었어요. 그래서 대놓고 이 강령술사 쓰라고 만들어준 활인 건 맞는 것 같아. 대놓고. 근데 되게 웃기지 않아? 강령술사 이거 걸고 말지 뭐하러 싸서 맞춰? 라는 생각을 했어. 이거 그냥 걸면 되는 거 아니야? 뭐하러 이거 4% 확률로 싸서 맞추고 있어. 하여튼 이런 활도 있어요. 그 다음에 드디어 나온 눈보라포, 이 브리자도 캐논. 브리자도 캐논. 개인적으로는 옵션만 놓고 봤을 땐 디아블로에 존재하는 모든 활 중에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옵션만 놓고 봤을 땐 피해 증가 200까지 붙을 수 있고, 그리고 관통이 무려 100%. 관통 배틀 안 써도 돼. 얘를 쓰면. 빙결 플러스 3에 민첩 35에 공속이 80%. 이 활이 이제 공속 제한이 풀리면서 제법 쓸만한 활로 거듭날 뻔했던 발리가 아쉽게도 다시 한번 관짝에 들어갔고, 더 중요한 거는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해요. 물론 맨땅에서 얘를 주우셨으면은 무조건 졸업활이죠. 무조건. 그냥 무조건 졸업활인데 말도 안 되게 좋은 활이고, 지금도 업그레이드해서 쓰면은 정말 정말 좋은 활이고, 다 좋은데 공속이 너무 느려. 공속이 너무 느려. 자, 그 다음에 악마기계 초코누 데몬 머신이죠. 얘도 exceptional 버전이고, 이 친구는 관통률이 66% 붙어있는 게 상당히 좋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옵션들 있잖아요. 방어력 올라가는 거. 난 무옵이라고 봐. 뭐가 필요해 이게. 그것도 방어력 오른다고 안 맞는 게 아니라 그냥 회피율이 좀 더 오르는 거잖아요. 약간 무옵이 많이 붙었고, 약간 저는 이거 만드신 분이 좀 노린 것 같아. 이 악마의 기계잖아요. 66, 6, 6, 6, 뭐가 다 6이 많아. 666이 악마의 숫자인데 뭔가 그런 걸 노리고 만든 게 아닐까? 이 만든 사람이 666 느낌이 좀 나죠. 관통도 66%, 최대 피해도 66%, 6레벨의 폭발화살. 그래서 약간 나름 컨셉은 잘 잡지 않았나 생각은 들지만 안 쓰죠. 312도 6이야 심지어. 로그님 맞아. 312도 합치면 6이야. 뭔가 그런 느낌 나죠. 1, 2, 3, 3, 1 느낌 오지 않아? 볼 때마다 이 새끼 이거, 아 미안해, 이렇게 이거 만든 새끼 이거 그냥 재밌으려고 만들었어. 쓰라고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재밌으려고 만들었다니까. 1, 2, 3, 3, 2, 1, 6, 6, 6, 6, 6, 6 막 이런 느낌이죠. 근데 왜 명중률은 6, 3, 1이 줬을까? 이것도 6, 6, 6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얘는 왜 6, 3, 1 줬을까? 너무 티나서 그랬나? 그러면? 진짜 너무 티나서? 곱하면 6이야? 3 곱하기 2는 6. 와, 똑똑하다. 와, 똑똑해. 야, 모든 숫자가 6에 왔네.
와, 트릭이었어. 트릭이었어. 잘못 만든 척 아닌 척 했지만 3 곱하기 2는 6이었잖아. 맞네. 소름 돋았는데? 오, 똑똑합니다. 선생님들, 똑똑해요. 다들 IQ가 높으시구나. 맞네. 완전 컨셉 활이죠. 누가 봐도 컨셉 활이죠. 이거 쓰라고 만든 게 아니죠. 누가 봐도 컨셉 활. 이건 뭘까? 36은 뭘까? 이것도 한번 풀어봐요, 선생님. 왜 3을 넣었을까? 와, 최대섭님 똑똑한 거 봐. 6 곱하기 6은 36이잖아. 맞네. 이 미친, 이거 제작자 미친놈이네, 이거. 모든 수치에 6이 들어가 있죠. 아, 그러네. <laughs> 진짜 변태같이도 잘 만들었네, 진짜로. 진짜 변태같이 잘 만들었네. 와, 이씨. 지금 악마 기계, 진짜 악마의 기계네. 쓰라고 만들었냐? 이거 왜 컨셉만 잘 잡았어, 하여튼. 뜯어보니까 이상하죠? 다 뜯어보니까 모든 수치에 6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무기 속도도 마이너스 60이라고? 그래서 여기다 만들었나? 이 무기를? 하여튼 <laughs> 정말 대단하다. 이거 만든 분도 나름 머리를 많이 썼네. 자, 넘어가죠. 내장 흡수. 내장 흡수. 이름부터 뭔가 피흡을 많이 하는 옵션이었는데 내장을 흡수해서 약간 피흡이 괴랄하군요. 관통에다가 대상 감속이 붙어있고 기본 무기 공속이 마이너스 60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맨 땅에서 주우셨으면 그래도 제법 쓸만한 활인 것 같아. 얘도 관통 벨트 대신 다른 벨트를 끼셔도 관통 100%를 맞출 수 있는 데다가 무기 공속이 마이너스 60이라서 공속 맞추기 되게 편해요. 어차피 11프레임이 한계야. 이제는 석궁이 금방 맞춰. 아마존은 마이너스 60짜리 활이면 아마 8인가? 8인가 맞추면 아마 바로 최대 프레임 나올 거예요. 감속도 예쁘게 나름 붙어있고 피흡도 좋기 때문에 맨 땅에서는 쓸만한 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주우시고 나서 이거 뭐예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많이 물어보시는 활인데 베이스가 너무 구려요. 베이스가 이 콜로서스 크로스보우인데 아까 그 발리스타를 업그레이드하면 이 콜로서스 크로스보우가 됩니다. 필요힘이 163이고 민첩은 77인데 힘이 너무 높아요, 일단. 근데 발리처럼 공속이 많이 붙었어야 이제 쓸까 말까 고민을 할 텐데 20밖에 안 붙었어. 그래서 약간은 진짜 한 방 한 방이 강력한 활은 맞아요. 한 방 한 방이 화염 피해 324, 번개 피해 324, 냉기 피해 324. 그리고 여기다가 샤해룬 두 개 박으면 60공속까지는 끌고 오고, 속사는 제가 봤을 땐 그래도 한 3프레임까지는 어떻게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 속사를 쓰시는 아마존이고 맨 땅에서 사냥을 하신다면은 아예 못 쓸 활은 아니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 랩재가 <laughs> 76이고요. 76이면은 조화는 만들었을 것 같은데 아무리 못했어도. 하여튼 얘도 좀 베이스가 아쉽고, 저는 이 옵션이 이대로 똑같이 좀 매출이나 그런 거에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옵션이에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 활도 아마존 활이 아니라 다른 캐릭 쓰라고 만들어준 건가? 라는 생각도 들고, 왜냐면 레벨 18 점화화살을 충전을 150회를 해줬어, 대놓고. 저는 이거 보고 아, 이거는 아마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거 대놓고 남 쓰라는 거 아니야? 150회면? 마음 놓고 땡겨봐. 점화화살 150번이야. 그래서 일단은 지옥포 콜로서스 보우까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